육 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세타의 범위가 파이에서 이분의 삼 파이 사이, 파이에서 이분의 삼 파이는 제삼, 사분면의 동경이 위치하겠지. 그러면 자, 단위원을 그려서 세타의 범위가 좁으니까 여기서 출발한 동경이 이렇게 움직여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 즉 이 사이에 동경이 멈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사이에 동경이 멈춰. 자, 그랬을 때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삼분의 이는 특수각이 아니에요. 자, 특수각이 아니라는 사실도 한번 생각하고, 특수각은 뭐가 특수각이니? 주로 뭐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분의 루트 이, 그리고 이분의 루트 삼, 얘들이 특수각이지. 그럼 얘는 지금 삼분의 이니까 특수각이 아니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출발한 동경이 대충 이렇게 돌아서 어떻게 삼분의 마이너스 이. 자, 한번 쌤 대충 한번 그려볼게. 여기서 동경이 멈췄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세타예요. 자, 동경이 멈추면 무조건 X축에 수선을 내립니다. X축에 수선을 내려 직각삼각형을 만듭니다. 자, 그리고 빗변분의 높이니까 빗변분의 높이, 빗변을 여기 분모가 빗변이잖아. 그럼 얘를 그냥 삼이라고 하자. 빗변을 삼. 그러면은 아, 미안하다. 자, 빗변분의 높이가 아니라 코사인이구나. 빗변분의 밑변이지, 밑변. 그러면은 얘가 이인데 X, Y축 왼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 지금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의에 의하면 길이로만 따지면 얘가 이고 얘가 삼이잖아. 그럼 이 부분의 길이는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루트 오가 되겠지. 루트 구 마이너스 이가 돼서. 자, 그러면 얘가 루트 오니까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뭐니? 빗변분의 높이지. 그런데 X축 아래쪽으로, X축 아래쪽으로 수선을 내렸으니까 부호를 마이너스라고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빗변은 항상 양수라고 이야기했고, 자, 어, 밑변은 Y축 왼쪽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쉽게 말하면 X좌표가 마이너스란 이야기야. 얘는 이게 Y 길이잖아. Y. Y니까 Y좌표가 마이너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오라고 이렇게 써서 일 번이 정답이다.